자, 지금 요거를 요렇게 만들어 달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요거는 뭘로 감싸면 돼요? h one으로 이런 식으로 어, 감싸주면 된다. 자, 그러면 여기서도 이제 여러분들 눈치채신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자, 지금 h one으로 감싸니까 이 텍스트가 어떻게 됐어요? 밑으로 내려왔죠. 그죠? 그렇다는 건 h one이라는 것도 디스플레이가 뭘까요? 그렇죠. 어. 그래서 얘도 디스플레이가 뭐다? 블럭이다. 어, 너비가 최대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파악을 할 수가 있다. 그냥 뭐 쓰고 끝나는 게 아니라, 아, H 도, H 태그도 내가 작성해 보니까 텍스트가 밑으로 내려오네. 아, 얘네가 한 줄에 하나씩 쓰나 보다. 아니, 그럼 얘는 디스플레이 뭘까? 어, border 칠해 보니까 너비가 최대네. display block이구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학습을 해 나갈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노래랑 멤버는 뭐 누가 우열이 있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면 h two로 이렇게 감싸주면 되겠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가 h one인데, 아, 그러니까 여기가 h two인데, 얘만 글씨를 따로 작게 한다 해가지고 h three 쓰고 여기는 h two 쓰고 그렇게 쓰면 안 됩니다. 어, 그건 잘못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노래는 나름대로 순서가 있죠. 그럴 때는 뭘 쓰면 된다? 바로 ol과 li를 사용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죠? 어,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써주면 되고, 어, 여기다가 안에다 넣어주면 어, 이런 식으로 숫자가 이렇게 생성이 된다. 이거는 이제 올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에요. 그죠? 어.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뭐 멤버, 멤버는 누가 뭐 순서가 있다, 뭐 그런 건 없잖아요. 그죠? 그럴 때는 ul과 li로 감싸가지고 여러분들 뭐 한다? 표현을 해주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어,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렇게 써주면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다. 어. 자, 그래서 H 태그는 display block이라는 것도 어, 지금 새롭게 알았으니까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된다. 그래서 올과 li, ul과 li 요 규칙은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